첫 번째, 50대에 깨닫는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의 소중함이다. 우리는 무한하지 않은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야 한다. 두 번째, 과거의 실수나 후회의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자. 과거는 과거일 뿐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. 세 번째, 노년이란 새로운 시작이다. 젊음과 다른 멋진 것들을 찾아보라. 꿈을 이룰 수 있는 멋진 시간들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된다. 네 번째, 50대에 깨닫게 되는 것은 건강의 중요성이다. 건강이 있어야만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몸에 신경을 써야 한다. 다섯 번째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. 우리가 가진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살아가자. 50대에 깨닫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직도 꿈을 꾸고 바라보며 노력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다.